Me a flying on a magic carpet through the sky or diving. We'll never we'll keep dreaming every day. You'll never grow up, we'll keep living in a day. Come with me, cause I know everybody We play together all the time. 그리고 블렌딩 채소밥의 가장 중요한 채소! <목소리> 밥찍기 끝! 진짜 간단하다 자 이제 된장찌개를 끓인다 야 이거 하나면 다 끓어 다 된다고? <목소리> 자 넣는다! 딱, <목소리> 넣는다! 넣는다. 아, 지금 라면 만들 넣는 수 있지 않으냐? 브레이크를 넣고 너 국가 필요하지? 아, 된장국이 손맛이네! 오, 오! 대박! 뭐야? 밥도 됐고, 된장찌개도 됐고, 이제 고기만 나! 내거 먼저 보여줄게. 오케이. 자, 합봅시다우 이야! 잘생네우 이야! 퀄리티버. 캠핑는 쌈이지. 당연하지. 밥을 얹고. 자, 자 고기를 쌈 쉐어. 바로 하러 갑시다. 김치를안 넣었니? 야 김치는 후식이야 <laughs> 잠깐만요 마늘만 넣으면 돼요 아, 짠 굳이 캠핑지 굳이? 너 어디 식당 가서 이렇게해 봐? 괜찮지 <laughs> 오늘의 <laughs> 캠핑의 맛을 알아보는 것 그런 거 있잖아 좋은 데에 가고 뭐, 좋은 음식 먹으면 더 좋은 사람 나도 어이 아이 미 아이 내우이너이참좋데먹이너 먹기 전에 캠핑 이연식 캠 캠핑에 와서 난 춤을 춘다. 핑! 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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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ff. Oh, oh.